가정에서는 가정대로 또 부모들이 이 날마다 끊임없이 분과 혈기를 대하고 다스리고 있으니 이게 우상이요, 이것이 소경이요, 이것이 벌거벗은 자들이요. 우리는 그리스도 옷을 오래 참음으로 오래 견딤으로 자비와 긍휼에 그리스도 옷을 입어라. 벌거벗었어요. 그의 은사자라고 하는 주의 종들, 선교사라고 하는 주의 종들, 그 많은 헌금을 많이 드렸건만 애는 애대로 잡혀서 학교도 다니지 못하고 정신이 있어서 날마다 못된 짓만 하고 돌아다니니 그런 아이들과만 어울려 다니니 가정은 가정대로 파괴되고 부모는 부모대로 고통스럽고 이게 영적인 거예요. 너 왜 여기 묶여있어? 그 혼과 혼에 기도드리는데 성령께서 영을 갖다 데려가시는 거예요. 자, 보아라. 너 여기 왜 묶여있어? 엄마가 나 여기다 데려다 놨어요. 엄마가 어디 가서 기도받고 거기에다가 얘 기도해달라고 헌금 드리면서 맡겼다는 거예요. 그것도 모르고 이 육이 거기에 묶인 것도 모르고 아이만 못됐다고 너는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싫어. 제가 왜 저러는지 뭐라고 말합니까? 엄마가 갔다가 나를 맡겼대잖아요. 엄마가 거기 묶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여기저기 무조건 은혜 받는다 해서 은사 받는 자, 은사자들 찾아다닌다 해서 그것이 하나님 것인지 말 것인지 분별도 못하면서 무조건 가서 헌금 드리고 돈 뺏기고 영혼 뺏기고 영 뺏기고 혼 뺏기고 여러분 내 임의대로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이름으로써 여러분이 참으로 하나님 말씀에 참 말씀에 하나님의 참영을 받으셔야지 참영을 받지 않으면 절대로 용서가 되지 않습니다. 누가 네게 혐의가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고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예수님께서 어떻게 용서하셨죠? 이사야 53장 5절이요. 그가 찔림은 네 허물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네 죄악을 인함이라. 그분이 징계를 받음으로 너에게 평안 주셨고 채찍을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도다. 십자가 은혜요. 우리를 어떻게 용서해 주셨어요? 물과 피를 한 방울도 남기지 아니하시고 죽으신 거예요. 내 대신 죽으셨어요. 이것이 예수님이 나를 용서해 주신 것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이고 이것이 예수님의 능력이므로 이제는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것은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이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생명의 사랑이 내 안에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영이 없기 때문에 아까 그 봉고차에 타고 있는 그 봉사 목사님들 다 벌거벗었죠. 또 이 권사님 은사자라고 하는 헌금 드리고 건축헌금 드리고 아이를 갖다 맡기는 이 은사자라고 하는 목사님들 선교사들 이 8명 9명 벌거벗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거 보라 하시는데 주님의 끌어 다 묶고 끌어내시는데 내가 거기 서서 볼 때, 아, 군사네, 군사. 우리도 군사잖아요. 저도 군사예요. 근데 무슨 군사? 십자가 군사. 예수님 군사요. 근데 그 벌거벗은 영들은요, 마귀 군사요. 이 부흥사들 같이 다니는 부흥사 목사님들 군사잖아요. 그리고 그 권사님이 그 많은 선교사님들 주의종들 기도받았다고 하는 은사자들 군사잖아요. 근데 벌거벗고 더러운 곳에 한자리에 초가집에서 모여갖고 다 모였어요. 그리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제 거짓 성도들 잡으러 다니는 거예요. 헌금 드려라, 뭐해라, 신학해라, 뭐하라. 안 되면 무조건 안 되면 신학하래요. 무조건. 뭐요? 지 가짜 군사를 만드는 거예요. 가짜. 이 거짓 영들이 거짓 예언하고 가짜 신학하라 해서 지 군사를 만드는 거예요. 군사요. 여러분, 신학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러서 하시는 것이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직접 부르지 않고서는 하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통해서도 예언을 하시지만, 우리를 통해서 예언을 하시지만, 예언자들을 통해서 예언을 하시지만, 그러나 여러분이 감당을 못해요. 감당을. 그러기 때문에 뭐예요? 주님이 우리를 은사자를 통해서 예언을 하시지만 여러분이 직접 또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 직접 받으셔야 돼요. 저는 하나님이 하라 하시지만 5년을 내가 너를 사도로 택했노라. 봐라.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었다. 잘 봐라. 이 말씀과 기도드리라. 그러면 암병이 치료가 되리라. 이 말씀으로 기도드리라. 그러면 원수 마귀가 저 마귀들이 죽어나가리라 하신, 계속 데리고 다니면서 마귀 것들, 귀신 것들, 저 소, 돼지, 고양이, 짐승들이, 저 쥐새끼들이 어떻게 여러분 육체 속에 들어와서, 어떻게 혼의 세계에 들어와서, 너희 집에 들어와서, 교회에 들어와서 어떻게 너희들을 방해하는지를 보아라. 이런 것들을 다 가르쳐 주시고 싫다는데. 그러면 주님 뭐라 하셔요? 병든 영혼들, 암 환자들도 윤정아 네가 가지 않으면 죽는다. 아니, 하나님이 지금 보고 계시는데.
보고 계시는데. 보고 계시는데도 그만 하나님이 아시지요. 아버지가 아세요. 지금 보고 계시지 않습니까? 저 딸이, 저 아들이 지금 아파서 죽으려고 하잖아요. 아버지가 알고 계시잖아요. 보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뭐라 하셔요? 하지도 않고 네가 가라, 네가. 그러기 위해서 내가 너를 택했고 그러기 위해서 내가 저들을 고치라고 내가 너를 기름 부었느니라. 가라. 여러분, 하나님이 다 아시잖아요. 다 보고 계셔요. 여러분 아파서 고통스러운지 무슨 병 걸렸는지 다 알고 계셔요. 근데 뭐라고요? 네가 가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주의 종을 세워놓으시고 은사자를 세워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셔요. 그런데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 이와 같이 내가 싫어요 싫어해도 하나님의 끝까지 여기까지 데려다가 놓고 내가 너를 사도로 택했느니라. 요엘서 2장 28절 남종과 여종에게 신을 부어주겠다. 주님을 말씀하시는 것을. 그랬더니 여러분이 어디 가서 뭐 툭 하면 안 되면은 하나같이 오시는 분마다 하나같이 다 신학하라고 그랬다 하고 신학하다고 오시고 신학하라고 했다고 하고 저는 본 것이 없는데요. 목사님 나보고 신학하라는데 남편한테 신학하라고 아들한테 신학하라는데 다 신학이에요? 가족이 전부? 어디 가도 그렇고 어디 가도 그래요. 저는 본 것이 없는데요. 말씀해 줄 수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러분 속에 있는 거 뱀이요 귀신이요 어두운 것밖에 안 보이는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쓰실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님 부르기 전에는 여러분 직접 받기 전에는 아직 늦지 않으니까 기다리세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시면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끌어다가 쓰셔요. 어떤 방법이든. 그래야지만 여러분이 직접 받아야지 죽을 먹든 밥을 먹든 꼬꾸라지든 간에 그 자리에서 주님의 일을 하시는 것이지. 알면은 가짜로 여러분 했다가 지옥 가요. 지옥. 지옥이 있어요. 가짜로 목사 노릇하고 내가 은혜 받았고 누가 예언해서 신학하라고 그래서 이 마귀들의 귀신들의 지 군사 만들어. 지 군사. 거짓 예언받고 거짓 목자 거짓 예언자가 한 것이라면 지 마귀 군사에 마귀 군사 만드는 거야. 마귀 군사. 지 군사. 그럴 때는 마귀한테 쓰임받지 아니하려거든 여러분은 하나님께 직접 받으세요. 직접. 그리고 하나님이 직접 하시니까 직접 오셔서 가르치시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로 나를 목사로 쓰시겠다고 신학하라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까지 기다리셔요. 기다리시면 하나님께서 강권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더하라. 이는 온전하게 매는 띠니라. 사랑은 하나님의 사랑이시라. 하나님의 영으로요. 하나님의 영이요. 성령 충만 성령이요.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평강을 위해서 너희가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또한 너희가 감사하는 자가 되라. 날마다 감사하는 자가 되라 하시는데 우리는 날마다 뭘 하나님이 주신 게 뭐가 있습니까? 내 아들이 저렇고 내 남편이 저렇고 아내가 저러니 내 부모 형제가 저러니 뭘 감사할 게 하나도 없는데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해주신 거에 감사하시라고.
아멘.
나를 위해서 죽으신 것을 알게 해주신 걸 감사하시라고.
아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과거 현재 미래에 이 죄에서 건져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하시라고.
아멘.
해준 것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은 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 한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날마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네 입술을 지켜라 지켜라, 네 심령을 지켜라 지켜라, 네 발걸음을 지켜라 지켜라 하시는데 그것은 하지 아니하고 날마다 헌금 드리는데 왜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날마다 봉사했는데 왜 안 됩니까? 왜 안 됩니까? 왜 안 돼요? 여러분 마귀종한테 가서 마귀 자리 가서 빌고 마귀 자리 가서 예물 드렸으니까 안 되죠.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세요. 무엇을 행하든 간에 다 상으로 여겨놓으라. 다 상이라고 그러는데 왜 내 자식이 귀신병 들어서 돌아다니고 내 집안에서 웅크리고 있습니까? 내 자녀들이, 내 아들, 딸들이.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여러분 거짓 영들, 거짓 군사들에게, 마귀 군사들한테 여러분 기도받고 다니고 헌금 드리고 마귀한테 잡혀가지고 마귀 종노릇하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여러분만 여기저기 다녀요? 가는 곳곳마다 여러분을 통해서 여러분이 가는 곳곳마다 교회를 흐트러 놓고 주의종과 성도들을 교회를 더럽히고 여러분 가정을 더럽히고 마귀의 소굴로 만드는 마귀 군사지, 마귀 군사. 여러분은 은혜 받은 자리 가셔서 여기저기 다니셨으면 더 성령 충만을 받고 여러분 가정에 회복이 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회복한 살리는 영이고 마귀의 군사들은 죽이는 영이고 여러분도 안 되고 나도 안 되고 내 자식도 안 되고 내 자녀들도 안 되고 내 가정도 안 되고 내 남편도 안 되고 아무것도 되는 일이 없어요. 그렇다면 여러분은 마귀 영들이요, 마귀 군사들이, 마귀 군사, 마귀 종이요. 어디로 가요? 지옥 가요. 뜨거운 유황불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여러분 정신을 똑바로 차리시고 내가 마귀 종인지 하나님의 종인지를 잘 구별하시고 예수를 믿으시고 무엇을 행하든 간에 주님 뭐라 하세요?
그리스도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고 권면하고 또한 시와 찬미로, 시와 찬미는 뭐죠? 시와 찬미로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은혜 받은 대로 날마다 은혜를 받으셔서 새 노래로 하나님께 찬양하시라고요. 날마다 은혜를 받으셔야죠. 날마다 쭉 쳐져서 힘들고 어려운 찬송, 날마다 예수 피 십자가 찬송, 그것만 하신 것이 아니라 나의 은혜를 받으신 대로 새 은혜로, 새 은혜를 받은 것, 새 노래로 찬양하라. 그 은혜 받은 것을 기쁨이 나오자 기쁨이 나오고 감사가 나오고 회개가 나오고 자동적으로 나오게 돼 있잖아요. 이 새 것으로 찬양하시고 새 것으로 회개하시고 새 것으로 감사하시라고요. 날마다 뭐가 되는 일이 있어야죠. 똑같으니 내 환경과 내 심령은 똑같으니 뭐가 뭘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령한 것으로 서로서로 가르치고 권면하면서 아닌 것은 아닌 것이라고 붙잡아 주시라고요. 집사님 그건 아니에요. 그건 말 겁니다. 하나님 것이 아니에요. 아닌 건 아닌 것대로 끊어주시고 붙잡아 주시라고요. 권면하시라고요. 말 듣지 않으면 지가 스스로 지옥을 택하는 거죠. 안 들으려고 하면 지가 마귀 자식이라는 거 시인하는 거죠. 싫어요. 나는 내 맘대로 할 거예요. 넌 독사의 자식이야. 옳지 않은 것을 가르쳐주는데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까 니는 독사의 자식이지. 들으려고 하지 않으니. 또 무엇을 하든지 말이나 일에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고. 여러분 지금 말이나 일을 하든지 말을 하든지 간에 예수님 이름으로 하라 하시는데 여러분 지금 분내고 혈기 부리고 싸우는 것이 지금 예수 이름으로 다 분냅니다. 예수 이름으로 다 지금 싸웁니다. 예수 이름으로 지금 혈기 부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나 저 사람 꼴보기 싫어요. 여러분 말을 하든지 일을 하든지 예수님 이름으로 하라 하시는데 여러분 지금 거짓말하고 사기치는 것이 지금 예수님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이 거짓말 하라고 하셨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혈기 부리라고 하셨어요? 여러분 이런 부분들을 분별을 하시라고요. 지금 내가 말하고 있는 것과 행동하는 것이 예수님 이름으로 하라고 하시는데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주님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 이름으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할과 혈기가 분냄이 다툼이 미움의 시기와 거짓말이 간음이 도둑질이 살인이 이거 예수님 이름으로 하고 계시느냐고요. 이런 부분들에서 분별을 하지 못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고 여호와님께 감사하라. 예수님 이름으로 지금 감사하라 하시는데 여러분 감사가 아니라 지금 날마다 뭐만 하죠? 불만 불평만 하죠. 되는 일이 있어야지. 하는 일 먹어서 될 게 뭐가 있어.
되는 일이 뭐가 있어? 날마다 불만 불평하고 있으니 이것이 예수 이름을 의지하고 불만 불평하고 계시는 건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는 것은 뭐요? 감사하시라고요. 그분의 이름을 의지하고 감사하시라고요. 그분의 능력으로 은혜로 감사하시라고요. 그분의 감사의 그 지혜로 충만함으로 감사하시라고요. 예수님의 지혜로서, 예수님의 은혜로, 예수님이 주시는 그 주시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의지하고 감사하시라고요. 근데 날마다 여러분 말이나 일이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라시니 여러분 지금 날마다 미워하는 말 하시고 혈기 부리고 다투고 싸우고 이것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지금 싸우고 있느냐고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분내고 있느냐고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혈기 부리고 다투고 있느냐고요. 그렇다면 뭐요? 이거는 우상꽃이라니까. 여러분 뭐요? 우상꽃이라니까 마귀 자식이지. 독사의 자식이죠. 그러면서도 나는 날마다 예수 믿는다고. 날마다 예수 믿는다고 피찬송 부르고 날마다 말씀 상고하고 날마다 부르짖고 울불고 기도드리고 이건 독사의 자식이면서 예수님 이름으로 하라시는데 예수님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심령에. 여러분 주님이 내 안에 계신다면 자동적으로 사랑이 나가게 돼 있습니다. 온유함이 나가게 돼 있어요. 절제가 나가게 돼 있어요. 오래 참음이 나가게 돼 있습니다. 오래 참지도 못하고 절제도 못하고 급하게 승질 부리고 혈기 부리고 때려부시고 싸우고 저주하고 여러분 속에는 그 쓴뿌리들이 그 우상꽃들이 딱 밑에 맨 밑에 딱 엎드려져 있어요. 딱 엎드려 겉으로만 겉만 예수 믿는다 그지. 겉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알곡과 쭉정이가 있느니라. 알곡과 쭉정이가 있느니라. 그러니 우리는 날마다 예복도 입지도 않고 벌거벗고 돌아다니면서 또 벌거벗지 않는다 해도 시커먼 옷 입고 더러운 옷 입고 돌아다니면서 나는 거룩한 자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여러분 내 자신의 혼의 세계에 무슨 옷을 입고 있는지 벌거벗고 다니는지를 잘 분별을 하셔서 정말 예수님의 사랑의 평강의 띠를, 사랑의 띠를 띠어라. 피차 서로 용납하고 피차 서로 사랑하여서 무엇을 말해나 이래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고 여호와께 감사하는 자가 되라.
아멘.
모든 것이 능력이 할 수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옷을 입을 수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 피예요. 죄사함. 이 피 없이는 죄사함이 없느니라. 로마서 8장 9절 말씀같이 그리스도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 사람이 아니라. 그리스도 영이 없기 때문에 날마다 미워하고 싸우고 혈기 부리고 다투죠. 그리스도 영이 아니라 무슨 영이에요? 마귀 영이죠. 마귀 영. 독사의 자식. 육에 난 사람은 육에 난 사람이요, 영으로 난 사람은 영으로 난 사람이라. 말씀으로 나셔야 돼요. 말씀으로 낳지도 않으면서 그리스도 영도 없으면서 그리스도 사람이라고 날마다 싸움질을 하면서 날마다 미워하면서 거짓말하고. 우리는 하나님 말씀에 진리의 영이 내 안에 계셔서 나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셔서 하나님의 지혜로 자라가셔야지. 자기 혼의 세계가 어떠한 것도 모르고 날마다 싸움질만 하고 있으니 그런 모습은, 싸우는 모습은 여지없는 마귀요 군사요 마귀요 자식이요 멸망하는 짐승입니다. 결국은 지옥 간다는 거. 구더기도 죽지 않습니다. 구더기도 죽지 않아요. 이런 것들을 날마다 뽑아내고 누가 나를 뽑아낼 거예요? 누가 알고 내 혼의 세계에 있는 거 벌거벗은 나를 그리스도 옷을 입게 해줄 거냐고요. 누가? 주님은 사람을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주님은 사람의 죄종들을 택해서 내 백성들을 더러운 죄를 죄사함받게 해주어라. 아버지 아들과 성령의 세례를 베풀고 죄사함받게 해줘라. 또 뭐라고요? 그리스도 영이 있게 하라. 포로되고 눌린 자에게, 갇힌 자에게. 여러분 자녀들이 이와 같이 포로되어 있어요. 여러분이 또 포로되어 있어요. 여기저기 기도받고 다녀가지고 갇혀있고 매맞고 있고 묶여있고 이런 것들 알지 못해요. 이 혼이 날마다 잡히고 끌려가고 매맞고 발길로 채이고 이 음부 땅속에다 묶어놓고 이런 걸 몰라요. 전혀 몰라요. 전혀 몰라. 그러니 소경이요 귀머거리죠. 이 하나님 말씀은 성경은 성령님이 열어주셔야 돼요. 영의 눈이 아직도 이 성경이 여러분이 안 열렸어요. 안 열렸기 때문에 육도 모르고 혼도 모르고 영도 몰라요. 5장 6부는 아시나요? 혼은 아시나요? 영은 아나요?
하기는 주의 종들의 날마다 육과 혼과 영을 증거하는 사람은 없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 하나님 증거하는 사람은 없다. 예, 그러나 저는 증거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셨고 가르쳐주셨고 데리고 다니시면서 천국지옥 다 보여주시고, 여러분 육과 혼과 영이 거짓 목자가 거짓 영들이 거짓 선지자가 거짓 선교사들이 어떻게 돌아다니면서 어떻게 여러분을 헌금을 도둑질해가고 여러분 혼과 살육하고 혼을 뺏어가 버리고 묶어버리는지를 다 보여주시니까, 그러니까 저는 아무 말도 안 합니다. 하나님 보여주시면 아, 저 거짓 영이구나, 거짓 목자구나 이러니, 지금도 마귀들은 뛰어다니면서 여러분 잡아가려고 뛰어다녀요. 뛰어다니고 틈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 뭐라 하셔요? 우는 사자같이 특히 택한 백성들을 우는 사자같이 두루 찾고 있다. 마귀가 공중에서 땅에서 바닷속에서 거리거리에서 산속에서 두루 찾고 있어요. 어떤 교회를 삼킬까? 어떤 목사를 잡아버릴까? 어떤 영들을. 여러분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은 목사님만 잡으면 여러분 다 소경이니까, 지옥을 인도하는 목자니까. 목사님 죽이려고 목사님 잡아가려고 그래요. 목사님 잡아. 그래서 거짓 목자 만들고 거짓 선지자 말고 거짓 선교사 만들어서 지 군사 만들어. 지 군사. 그래서 가는 곳마다 거짓 영들이 신학해라 신학하라 신학하라. 지 군사 키우려고 지 자식 키우려고. 여러분 속지 마시고, 여러분 하나님이 직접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종은 하나님께서 직접 부르셔요. 직접 하나님이 직접 하셔요. 이와 같이 여러분 하나님의 지혜를 받으셔서 귀신들에게 거짓 목자들에게 놀아나지 마시고 거짓 예언자들에게 거짓 부흥사들에게 끌려다니지 마시고 물질 뺏기지 마시고 도둑 맞지 마시고 참 하나님의 영을 잘 지혜를 받아서 참 목자의 잘 인도를 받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날마다 지혜로운 자가 돼서 거듭나는 성화돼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거룩하고 살아.